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4장 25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대부분의 서신들은 바울이 직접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이제 시작하게 된 연유로 인해서, 그리고 그 이후에 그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와 사정이 생겨서 거기에 대한 권면과 회개와 책망과 또 권고를 하기 위해서 쓰여진 서신입니다. 그러나 로마서는 바울이 아직 로마로 가기 전입니다. 다시 말해서 로마에 있는 교회는 바울이 복음을 전해서 직접 전해서 세운 교회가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복음이 전해진 겁니다. 바울 아닌 다른 기독교인들이 그곳에 갔고 그들에 의해서 복음이 전해졌고 그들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졌단 말이죠. 그래서 이미 바울이 로마를 가게 되는데 가기 전에 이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교회에 있었고, 또 이제 그들에게 문안하고 또 그들에게 복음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왜 믿어야 될지, 또 저들이 기본적인 예수를 믿고 신앙했지만 이 예수가 얼마나 위대하고 또 예수의 능력이, 이 복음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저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복음을 심어주는 그런 이유로 쓰여진 서신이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일명 오늘날 로마서는 다시 한 번 더 복음을 들어야 될 필요가 있는 교회에게 다시 한 번 더 복음을 듣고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위로와 소망을 얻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갱신을 위한 목적으로 로마서를 많이 이용하기도 하죠. 자, 오늘 여기 본문에서는 예수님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내줌이 되고 살아나셨다라는 그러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내줌이 되었다. 내줌이 되었다. 그러니까 내주었다는 거죠. 여기서 내주었다라는 것은 뭐냐? 재판에 회부한다라는 단어입니다. 파라디도미라고 하는 단어이죠. 그래서 원래 헬라 나라, 그리스 나라는 이스라엘 나라가 바벨론에 멸망하죠. 바벨론이 세계를 정복하고 그 이후에 메데바사가 온 세계를 정복하고 그 이후에 세계를 정복한 나라가 헬라입니다. 그래서 그 헬라는 나라를 정복하면서 한 손에는 칼, 한 손에는 헬라어를 가지고 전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나라들에서 헬라어를 쓰게 한 겁니다. 헬라어를 쓰게 했어요. 왜냐하면 메대 나라가 왜 망했느냐? 언어가 통하지 않아서 망했다는 거죠.
서로 각국에서 군사들이 모였는데 서로 말이 안 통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쟁이 안 된단 말이죠. 전쟁이 안 되니까 영이 안 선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나라에 너무 많았어요. 그걸 알기 때문에 이제 자기들은 온 세계 정복을 하면서 헬라어로, 무조건 헬라어를 쓰라. 헬라어를 쓰면 우리가 더 이상 너희를 압박하지 않겠다. 헬라어만 쓰라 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참 특이하죠. 그래서 무조건 그 나라에서 어떤 A라는 나라를 정복했다. 그러면 전쟁에서 이겼으면 더 이상 그 사람들에게 뭐 다른 걸 뺏어가거나 요구하지 않고 무조건 헬라어를 쓰게 한 겁니다. 그러면 그 나라의 왕과 신하와 중요한 사람들은 다 헬라어를 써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헬라어로 온 세계에 통일이 다 돼버린 거죠. 통일이 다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헬라가 망했어요. 로마가 온 세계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로마가 자기 나라 말 라틴어를 쓰게 하려고 하니 이미 헬라어로 쫙 깔려있기 때문에 이걸 바꿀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헬라어로 온 세계가 다 정복되어 있고, 그래서 그 헬라어가 세계화가 되어 있었단 말이죠. 세계화가 되어 있었고, 그러고 있다가 AD 한 60 몇 년 그 간에 로마가 세계를 다스렸던 겁니다. 그러면서 헬라어가 온 세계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때 당시 유대인들이 알렉산드리아에서, 알렉산드리아는 애굽입니다. 애굽의 도시인데 마치 그때가 언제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가 있을 때 있던 고센 지역, 그 고센 지역이 나중에는 알렉산드리아가 돼요. 알렉산드리아. 왜냐하면 알렉산더, 그 헬라 왕이 알렉산더거든요. 그러니까 알렉산더의 은공을 입은 도시다 해가지고 거기를 알렉산드리아라 해가지고 새로 재개발해서 도시를 지은 도시가 애굽의 알렉산드리아였습니다. 그래서 그 알렉산드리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았는데 유대인들도 가서 살았죠. 근데 그 유대인들이 그곳에서 이제 헬라어가 세계 공용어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그때는 구약 성경밖에 없었죠. 예수님 오시기 전이니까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리켜서 일명 70인경이다라고 하죠. 자, 그렇게 해서 헬라어가 온 세계를 퍼졌고 로마가 세계를 정복했지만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는 세계를 다스렸지만 언어적으로는 헬라어를 쓰고 있는 그런 형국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헬라어를 가지고 온 세계를 다스리다 보니까 기독교적인 용어가 없어요. 기독교적인 용어가 없고 그냥 일반 용어를 가지고 성경을 썼단 말이죠. 그러니까 일반 용어를 가지고 하나님, 기도, 예수님 이렇게 쓰다 보니까 헬라어를 가지고 차용하다 보니까 헬라어의 원래 뜻은 있지만 차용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파라디도미라고 하는 것이 원래 헬라어에서는 재판에 회부한다라는 뜻인 겁니다. 그런데 그 단어를 가지고 내 주님이 되었다라고 했단 말이죠. 우리도 기독교가 한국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영어로는 갓이죠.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하나밖에 없는 분이다 해서 하나님이라고 쓰죠. 이와 같이 그 나라에 없는 언어를 쓸 때 그 나라의 언어 중에서 가장 적절한 걸 가지고 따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어준 바 되었다 할 때 이 단어는 파라디도미에서 왔고 재판에 회부한다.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3년 공생애를 했지만 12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가룟 유다의 배신을 당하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에게 배신을 통해서 배신을 당해가지고 대제사장들에게 체포가 돼서 끌려가죠. 그리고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신문해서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뭘 합니까? 예수님은 사형 언도를 내리는 겁니다. 사형 판결을 내리죠. 판결은 내렸지만 직접 죽이는 집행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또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총독에게 보내죠. 그 총독은 예수를 죽이지 않으려고 했어요. 죄가 없다 했는데 무리가 반란을 일으키고 당신이 말이야 예수를 죽이지 않으면 당신도 예수는 뭡니까? 신의 아들이라고 했는데 자기가 무슨 신의 아들이냐? 우리의 신은 로마 황제다. 로마 황제가 신이라고 하지 않냐? 로마 황제가 신이라고 하는데 당신은 로마 황제를 배신하는 자냐? 반역하는 자냐? 이렇게 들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정치적으로 들고 나온단 말이죠. 그렇게 되니까 이게 충격을 받고 뭡니까? 그럼 너희 알아서 해라 하고 내줘버리는 거죠. 그래서 결국 예수는 가룟 유다의 배신 그리고 대제사장 유대인들의 그러한 잘못된 언도, 미워하는 마음에서 언도를 했죠. 그리고 이제 죽이기 위해서 총독에게 보내고 총독은 자기도 원치 않았지만 결국 자기가 정치적으로 목숨이 위태로우니까 그냥 예수를 죽이게끔 십자가에 내줬단 말이죠. 이렇게 예수가 내어준 바 됐다는 거죠. 이렇게 예수가 내어준 바 된 것은 정말 가룟 유다의 배신도 몰랐고 또 유대인들의 그러한 음모를 몰라서 그 음모를 어찌 할 수 없어서 당했느냐. 로마 총독의 그러한 결정에서 어떤 힘도 능력도 없어서 당했느냐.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스스로 자신을 내어줬다는 거죠. 내어줬다라는 거죠. 그렇게 내어줘서 죽게 됐는데 그렇게 내어준 게 된 것은 왜 그러느냐. 오늘 성경에 나오죠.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예수가 내어줘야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도 우리처럼 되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 있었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었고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있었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사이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런 자리에 그대로 들어온 겁니다. 우리와 같이 되려고, 우리와 같이 낮아지고 우리와 같은 처지와 우리 같은 형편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자신을 내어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내어주셨던 것은 우리와 함께해서 다시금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내어준 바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온갖 헛소문이 들고 또 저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온갖 거짓과 선전과 선동을 해댔단 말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고 그동안 말씀을 전하고 또 저들을 심방해주고 병도 고쳐주고 기적을 베풀어주고 온갖 사역을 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물거품이 되는 거죠. 다 물거품이 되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에게 가까이 갔다가는 큰일 나겠다. 나도 저렇게 맞겠다. 나도 저렇게 십자가에 매달리겠다. 겁을 내고 두려워하고 다 도망을 가는 그런 처지가 되어버렸단 말이죠. 그렇게 내어준 바 되는 비참한 자리에까지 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겁니다. 홀로 당하셨던 겁니다. 제자들마저도 다 도망가고 떠나버렸단 말이죠. 그렇게 될 거라고 성경에 다 구약에 예언하고 있었죠. 그 예언대로 다 되어지는 겁니다. 이사야가 예언했고 스가랴가 예언했고 다 예언했죠. 그 예언대로 다 되어졌고 그렇게 되어지고 완전히 죽고 확실하게 죽고 틀림없이 죽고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죽고 나서 다시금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나신 이유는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이 의롭다 하는 것이 바로 칭의죠. 우리를 의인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3월은 의로운 달이라고 했습니다. 의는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자질이고 또 하나님만이 의롭습니다. 인간은 의롭지 못하고 불의하다고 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언약을 맺어주시고 그래서 모든 명령을 주시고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너희가 의롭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 의롭다라고 하면서 다시 기회를 주신 거죠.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나서 의로운 자가 불의해졌어요. 그렇게 불의한 자들에게 다시 기회를 줘서 이 명령을 지키면 의롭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명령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런데 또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의롭다. 그렇게 죄를 짓고 불순종했으면 하나님께 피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피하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안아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것도 안 돼. 원래 죄가 없던 아담도 죄를 지어서 선악과를 먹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저들에게 이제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께 나오는 길을 열어줬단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사를 제대로 드리지도 않고 형식적으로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피하라고 했는데 여호와께 피하지도 않고 명령을 지키라고 했는데 또 지키지 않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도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의를 얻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줬어요. 방법을 가르쳐줬어요. 근데 저들은 아무도 그 방법을 이룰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이었어요. 원래부터 의가 없고 새로운 길을 제시해줘도 할 수가 없단 말이죠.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이 드디어 오셔가지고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갔죠. 그 십자가가 뭡니까? 이러한 인간들, 이미 죄를 지었고 다시 기회를 줘도 그 기회를 잡지도 못하는 이러한 범죄한 자들 때문에 예수님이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다. 내줄 수밖에 없다. 배신도 당하고 음모와 계략에 빠져서 맥없이 잡혀갖고 조롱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괴로움을 다 당했단 말이죠. 그렇게 하고 나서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신 겁니다. 다시 살아나셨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내어준 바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내어준 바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의인이 되고 새로운 의롭다함을 얻는, 칭의를 얻는 그러한 기회를 우리가 얻게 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예수님이 죽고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 희생적으로 죽었다. 좋아요. 근데 죽고 나면 모든 것이 끝나버렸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죽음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겁니다. 왜 살아나셨다고요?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의는 뭘까요? 의롭다는 말의 뜻은 뭘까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바로 첫 번째는 깨끗하다라는 겁니다. 의롭다는 것은 깨끗하다, 청결하다, 거룩하다, 흠과 티가 없다, 그런 말인 겁니다. 우리도 사람의 얼굴을 볼 때 여드름도 나고 주근깨도 나고 얼굴에 흉터도 있고 또 이상한 기름도 흐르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얼굴이 깨끗하지가 않죠. 얼굴이 검게 탔다든지 또 색깔이 이상하다든지 이러면 우리가 그렇게 얼굴을 볼 수 없죠. 그러나 얼굴이 하얗고 또 기미 주근깨도 없고 정말 탱글탱글하고 부드럽고 얼굴이 밝고 광채가 나면 야, 정말 얼굴이 너무너무 좋아서 아름다워서 그런 사람의 얼굴은 남자든 여자든 할 것 없이 자꾸 눈길이 가잖아요. 그렇죠? 눈길이 가고 다시 쳐다보게 되고 두 번, 세 번 쳐다보게 되죠. 그와 같이 잡티가 없고 더러운 것이 없고 흠과 티가 없이 깨끗하다, 청결하다, 이것을 가리켜서 의롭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사람의 얼굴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몸매나 미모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의 영혼이 깨끗하다 하는 것을 가리켜서 의롭다라는 겁니다. 의롭다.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와 계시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와 동행할 때 우리의 영혼은 깨끗해졌고 의로워졌고 우리는 정말 그러한 자를 가리켜서 의롭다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칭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의로운 겁니다. 의로워졌어요. 영혼이 깨끗해지고 의로워졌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한 자를 가리켜서 성도라 그러고 그러한 자들의 모임을 가리켜서 교회 그렇게 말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의로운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깨끗함을 얻었고 더러움이 없고 청결해졌고 거룩해졌는데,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우리 마음에 늘 불편함이 있어요. 그렇게 깨끗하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어떻습니까? 입이 더럽고 눈이 더럽고 또 우리의 손과 발이 더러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보고 듣지 말아야 될 것을 듣고 우리가 뱉지 말아야 될 말을 뱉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더러워진단 말이죠. 이미 깨끗해졌다고 했는데 또 더러워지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말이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떤 사람은 그렇게 하면 구원을 잃어버렸다라고 말을 해요. 그런 자는 구원받을 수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더러워졌는데 이미 깨끗해진 자가 의인이 된 자가 다시 더러워지면 이게 뭐냐 말이죠. 그래서 구원파 같은 데는 다시 그렇게 죄를 짓는 자는 뭐냐? 진짜 깨끗해진 게 아니다. 진짜 의인 된 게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성도들을 헷갈리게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 영은 이미 다 깨끗해졌어요. 그러나 우리의 육신이, 우리의 마음이, 육의 마음이 죄를 짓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짓게 되면 어떻습니까? 더러워졌어요. 내가 알죠. 내 마음이 알죠. 남들에게는 내가 뭘 잘못했냐 하고 큰 소리 치고 나는 잘못 없다라고 옳다라고 뻔뻔하게 이야기해도 내 양심이 알잖아요. 내 양심이 알죠. 이미 마음이 더럽다는 걸 알죠. 그래서 그 더러워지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내 마음이 위축되는 겁니다. 내 마음이 쪼그라들죠. 내 마음이 우울해지는 겁니다. 내 마음이 낙담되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단 말이죠. 예수님의 그 부활의 능력은 우리 속에 들어와 계셔가지고 그렇게 더럽혀진, 이미 깨끗해졌지만 다시 더럽혀졌단 말이죠.
다시 더럽혀진 우리를 다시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우리를 살아나게 하기 위해서 예수의 그 부활이, 죽었던 예수가 다시 살아나듯이 우리의 그 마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가 더럽혀진 눈과 귀와 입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마음이 더럽혀졌는데 이 더럽혀진 우리 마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우울해졌던 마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주눅들었던 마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상처받았던 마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더럽혀졌던 눈과 귀와 마음을 다시 살아나고 회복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일회성이지만 우리에게는 계속 반복적으로 적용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예수의 부활이 우리에게 날마다 일어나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한 번 의롭다함을 얻었지만 우리의 영은 깨끗해져요. 우리 영은 더럽혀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더럽혀집니다. 우리의 심령은 더럽혀져요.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사람을 향해서 이제 어울리고 맞닥뜨리고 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마음이 무거워지고 더러워지고 주눅들고 창피해지고 부끄러워질 때 있단 말이죠. 의롭지 못하단 말이죠. 옳지 못했단 말이죠. 옳지 못했던 것들을 다시금 회복시켜주는, 그것을 정결케 하고 회복시켜주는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 속에 들어가 있어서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다시금 부활의 역사가, 다시금 예수가 살아난단 말이죠. 예수는요, 한 번 죽고 살아났습니다. 그걸로 영원히 지속된 거예요. 예수가 또 죽고 또 사는 게 아니에요. 예수는 한 번 죽고 한 번 살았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서는 우리는 계속 죽는단 말이죠. 우리의 심령은 계속 죽고, 우리 심령은 계속 무너지고, 우리 심령은 계속 짜증과 낙담과 죄성에 늘 빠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다시 일어나기 위해서 예수의 부활이 다시 적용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말했죠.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부활을 경험한다라고 했어요. 그 날마다 부활을 왜 경험하겠습니까? 예수님은 부활을 한 번 했지만 바울은 날마다 죽고 부활하고 죽고 부활하고 했단 말이죠. 이게 신약 성경이고 이것이 바로 오늘날 교회에서 이루어져야 될 놀라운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의는 뭐냐? 깨끗하고 거룩한 건데 그 깨끗함과 거룩함을 날마다 이루어야 되는 겁니다. 날마다 경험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 깨끗함과 의로움을 오늘도 확인하는, 오늘도 경험하는 그러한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의는 뭡니까? 죄를 사하는 겁니다. 죄 사함 받지 못하면 죄책감 가운데, 자책감 가운데 사는 겁니다.
죄책감과 자책감은 무거운 겁니다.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죄를 지었구나. 나는 어쩔 수 없어. 내가 왜 실수했을까? 나는 이제 안 돼. 라고 하면서 자학을 하고 자책을 하고 마음이 무거워지고 우울해지고 괴롭단 말이죠. 그러한 죄사함을 다시 받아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아야 되고 예수님의 그 용서가 다시 나에게 확인되고 경험되어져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확인되고 경험되어지면서 아, 예수님이 다시 용서하셨구나. 나는 안 되지만 예수님이 오늘도 용서해 주셨구나. 그것이 확인되어질 때 우리가 부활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던 그것이 오늘도 나에게 적용되어지고 경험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의는 뭡니까? 깨끗함이고 의는 죄사함이지만 또한 의는 진리인 겁니다. 옳음이단 말이죠. 옳은 말이단 말이죠. 옳은 길을 가고 올바른 행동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바른 길을 가다가 엉뚱한 길을 가고 바른 길을 가다가 포기하고 바른 길을 가다가 낙담하고 그렇단 말이죠. 진리에 서야 되는데 우리가 진리에 서지 못하고 비진리에 가담하고 불법에 가담하고 그렇단 말이죠. 그랬던 우리가 다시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다시 일어나는 이것이 바로 뭐냐? 예수가 우리를 의롭게 해주는 겁니다. 예수를 우리가 예수의 진리가 내 속에 들어와서 옳은 말씀이 들어와서 다시 내가 그 진리를 붙잡고 이것이 내가 가야 될 길이다. 내가 그동안 잘못 갔구나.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를 확인하면서 다시 진리를 붙들고 갈 때에 우리가 이제 의롭다 함을 얻게 되고 예수의 부활이 우리에게 적용되어지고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내어준 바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정확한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구원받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의 육신의 눈과 귀와 이제 입이 더럽혀지고 또 죄책감에 들고 또 진리가 아닌 비진리로 갔던 우리가 이와 같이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 부활이 우리에게 오늘도 적용되고 나타나고 경험되어지는 그러한 기도가 되고 그러한 심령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